Yeah, intuition, just wanna follow intuition. All my senses tell me I know what you've been thinking.
제가 다음 주에 대구.
I've been feeling, what if we got up, left this party?
아, 근데 이거 진짜 예쁘다. 너무 귀엽다 이거.
'Cause I can see you probably gonna be scrolling feeds all night long.
호 하고 뭔가 섹시하게 입어.
Your friends are drunk.
29.5度を超えるとメスが生まれて、それ以下だとオスが生まれるって知ってます？
여러분, 삐뚤어졌나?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혜사랑입니다.
Aloha.
오늘은 바로 여러분 다음 혼녀 준비 이 영상이 올라가고 또 떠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나 혼자 여행을 너무 좋아해 주셔가지고 한 달에 한 번은 무조건 나 혼자 여행 컨텐츠를 찍자 라는 목표를 세웠어요. 그래서 무조건 그 목표를 지키려고 노력할 작정입니다. 예, 그래서 제일 많은 의견이 있었던 그곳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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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구! 대구 가겠습니다. 대구 아닙니까? 이거 부산 사투리인가? 제가 대구로 떠나기 전에 오늘은 나 혼자 여행 준비를 할 건데 뭐가... 네? 아씨, 갑자기 무슨 부동산에서 와가지고 여러분 집 나가라는 줄 알았잖아. 갑자기 자기 집 사고 싶다고 매매 뭐 하고 싶은데 뭐 나는 모르지, 세입자니까. 나는 월세 내고 그냥 세 들어 사는 건데. 여행 전에 원래 미용실을 좀 가줘야 돼요. 제가 근 몇 년 동안 자른 것 중에 제일 짧게 자를 거거든요, 오늘. 뭔가 새로운 옷을 오프라인에서 사서 뭔가 쇼핑해서 그 옷을 입고 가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혼자 나가서 쇼핑도 하고 그러고 올 작정입니다. 여러분, 저번에 하울 영상에서 제 셔츠에 대한 문의가 진짜 많았잖아요. 저 진짜 난생 처음 머리털 나고 그렇게 셔츠 DM 많이 받아본 적 처음인데 그 셔츠랑 진짜 거의 똑같은 셔츠를 찾았어요, 여러분. 제가 이거는 제가 정보를 알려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여러분. 요거는 언에디트 제품이거든요. 완전 똑같아요, 똑같아. 그래서 한번 말씀드리고 싶었고, 오늘 원래 이렇게 입었었는데 이렇게 플리츠 스커트를 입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 스커트가 좀 별로 마음에 안 들어서 제가 요즘에 일주일에 한 5일 정도 입는 마존의 스커트가 있어요. 그걸로 또 갈아입고 빨리 가려고. 여러분, 저 또 늦으면 안 되니까 빨리 나가볼게요. 안녕! 오늘 저의 룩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여러분. 오랜만에 하루타 신었어요. 하루타.
여러분, 힘차게 미용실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엄청 뛰어야 돼요. 제가 주말에 진짜 서울 안 오는데 오늘밖에 시간이 없어서 주말 예약을 또 하고 말았는데 벌써 오자마자 후회스럽네. 사람이 너무 많네. 힘들어. 오늘 웬일로 사람이 거의 없어. 사람이 왜 이렇게 없지? 엄청 많은 줄 알았는데. 도전하고 싶어. 아니, 변화하고 싶어. <laughs> 그녀는 계속 두려워한다. 진짜 도전. 변화. 약간 변화. <laughs> 겁을 너무 느렸나? 안녕. 너무 감사해요. 늘었어. 진짜 엄청 짧아지고 있어. 완성입니다. 와, 너무 너무 깔끔해졌어. 새로운 도전 어떠신가요? 여러분, 머리를 이렇게 잘라봤는데 어떠십니까? 저는 너무 마음에 들고 이번에 되게 변화를 주고 싶었어서 이렇게 짧게 한번 자르고 싶었는데 저는 딱 좋아요. 너무 마음에 들고 저는 이제 연남동으로 넘어갈 건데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구석탱이에서 떠들 데가 없네. 일단 카페로 가겠습니다. 여러분, 갑작스럽게 변경했어요. 카페 안 가고 맛있을 것 같아요. 밥스 바비에 들어봤어요. 맛있겠다.
요 느낌으로 밖에를 바라보면서 맥주를 먹는 거죠. Yes. 꽤나 사치스러운 여행 전 준비구만. 토요일 낮에 혼자 머리 자르고 혼자 맥주 먹는 이 삶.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짜잔! Cajun fries 시켰습니다. 5,500원, 4,500원 해서 10,000원이야, 10,000원. 10,000원의 행복. 동년배 분들은 아실 텐데 되게 유명했던 프로그램 10,000원의 행복이라고 있어요. 10,000원 동안 일주일 사는 거였는데 지금은 물가가 너무 올라서 하루에 10,000원 쓰기도 벅차다. 뜨거울 때 또 감튀는 먹어줘야 되거든요. 너무 행복해. 와, 너무 행복하다. 와. 와, 행복이 여기지. 여러분, 행복이 가까이 있어요, 항상.
저 지금 가위바위보에서 졌는데 감자튀김 하나만 주실 수 있으실까요?
어떻게 줘요? 이렇게?
제가 하나만 집어서 이렇게.
제가 이렇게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아니, 나 깜짝 놀랐잖아. 중학생 남자 친구여가지고 절대 제 구독자일 리는 없잖아요. <laughs> 그래서 설마. 제가 되게 좋아하는 언니가 있거든요. 근데 그 언니가 이번에 새로 가게를 오픈해가지고 한번 놀러 간다고 했었는데 약간 빈티지 샵을 열었거든요. 그래서 쇼핑하려고요. 제가 그 예전에 쇼핑몰 할 때 진짜 아예 아무것도 모를 때, 진짜 영도 모를 때 언니가 엄청 많이 도와줬거든요. 동대문에서 도매 가게를 엄청 오래 했었어요. 그래서 제 거래처이기도 했었고, 그래서 진짜 하나부터 열까지 다 알려주고 엄청 도와주고 그랬어가지고 생각을 하면은 되게 뭔가 뭐라고 해야 되지? 고마운 언니? 막 자주 만나지는 못하지만 그래서 가서 옷 쇼핑을 좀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맞다. 용희 씨한테 전화 왔는데 내가 거저 눌렀어. 촬영해야 돼가지고. <laughs> 전화해야겠다. 오빠, 나 영상 찍고 있었어. 오빠, 나 어때? 멋지지, 머리? 오늘 너무 행복하다. 완벽한 하루네요, 여러분. 또. 진짜 행복하지 않을 이유가 없어.
언니네 가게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맥주 한 잔에서 참았어요. 더 마시고 싶었는데. 여기다. Upstairs. 여기입니다, 여러분. 여기다. 여기에요, 여러분. 언니 없다. 안녕하세요.
어? 손주한테 얘기하고 갔어요?
아니요?
어, 얘기하고, 어, 진짜?
그냥 깜짝으로 왔어요.
어, 진짜?
현주 언니 없네요?
없죠. 주말엔 지우랑 집에 있지.
아, 진짜요?
어, 진짜? 아, 얘기하고 오지.
아, 그냥 여기 미용실 온 김에.
아, 진짜?
예.
어, 지혜사랑 그거 오셨는데?
<laughs>
잠깐만, 내가 바꿔줄게.
이 미키 모자 짱 귀여운데? 좀 내 스타일인데. 그리고 여기 이렇게 키즈도 있답니다, 여러분. 키즈 귀엽다. 킨 신발도 있다.
이게 있었는데 지금 다 3개 나갔더라고요.
네. 다 나갔어요? 아, 포터 가방도 있어요, 여러분.
포토도 다음 주부터 한 30까지 들어요.
진짜요?
네.
귀엽다, 이거. 뭐예요, 이거? 아, 누스.
이거 우비 같은 느낌으로 입으실 때
귀엽다.
퍼플라벨 거예요.
응. 부츠도 귀엽다. 스투시.
스투시하고요.
네.
그 옆에 거는 타임온 클로징하고 백산안경 콜라보 한 거.
세상에, 나 이거 어떡해. 저 쓰고,
이 가방도 들어올 거예요. 검은색.
아, 근데 저 지금 이거 어떡해요?
네? 근데요? <laughs>
<laughs> 아니, 나 이거 내가 쓰고 온 느낌이야, 거의. 어떡해, 이거 너무 예쁘다. <laughs> 여러분, 어떡해요. 이거 진짜. 제 얼굴형에도 지금 딱이고.
잘 어울려요. 오늘 머리가 예쁘네요, 근데.
오늘 머리 자르고 왔어요.
아, 그래서
괜찮아요? <laughs> 제가 쓰는 안경이랑 되게 비슷한데 선글라스예요, 여러분. 근데 이거 뭐예요? 이거 왜 이렇게 귀여워?
축구복 빈티지.
완전 귀여워. 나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
그것도 귀엽고요.
네.
이것도 루즈하게 입으면 신발 입어도
신발. 오, 귀엽다.
이걸 넣어서 입으면 더 이쁠 것 같아요. 청바지 같은데. 한번 입어보세요.
이거 입어, 이거 두 개 입어볼게요.
네, 두 개 다. 네, 네.
이색 아, 너무 튀. 아, 흰 게 나은 것 같아요. 여러분, 이거 나이키 약간 축구 스트 이런 건데 엄청 귀여워요.
반장님 저 이거 좀 봐주세요. 너무 괜찮은데요 이거?
아, 귀여운데.
어? 아니 뒤가 엄청 귀엽네 이거. 이건 약간 이런 느낌. 여러분 이 후드 진짜 귀여워요. 여기 팔이 이렇게 뚝 떨어진 느낌. 귀여워. 오 귀여워!
이 앞에가 이거고요.
이거 오늘 인스타에 올라온 거죠?
뒤에가 네.
귀여워.
한번 입어보시죠.
네. 우와. 얼굴 톤이 확 화사해지는 느낌. 아, 이거 너무 예쁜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거? 여기는 이거 소매가 킥이에요. 이렇게 후드인데 이렇게 특이하게 소매. 아, 근데 이거 진짜 예쁘다. 핏도 예쁘고.
이게 진짜 예쁜 게 한 두 개 있었는데 그게 두 개 나갔어요.
나갔어요?
어제.
아, 이렇게 니트. 여러분 저 이 선글라스 살 거예요. 이거는 제가 쓰자마자 그냥 이거 제 거예요. 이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그래서 제가 다음 주에 대구 여행 가거든요. 혼자 영상 찍으러. 근데 그때 딱 이거 쓰고 가면 미칠 것 같아. 그리고 심지어 저 요 퓨마 티도 사려고 했는데 요거는 <laughs> 서비스로 주신대요.
한국에서는 거의 생소한 브랜드?
근데 되게 예쁘다. 대구 갈 때 요 퓨마 티셔츠 게시해서 갈 수 있을진 모르겠는데 선글라스는 확실히 쓰고 갈 것 같아요. 너무 예쁜 거가 많아서 진짜 눈 돌아갔어요. 이름이 Upstairs잖아요. 2층이에요. 집에 가자. 후. 뭔가 오늘 그렇게 뭘 많이 한 것 같진 않은데 여러분. 왜 이렇게 피곤하지? 아, 이거 너무 예쁜 것 같아 진짜. 이런 느낌으로 제가 찾고 있었거든요 여러분. Stussy. This is Stussy. 가격은 좀 했어요 여러분. 16만 5천 원. 이렇게 약간 틴트 선글라스 같은데 과하지 않고 그냥 daily로 쓸 수 있는 그런 걸 사고 싶었는데 나 이거 너무 잘 산 것 같아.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 여러분 제 얼굴형에도 딱이지 않아요? 이거 제가 맨날 쓰는 그 안경 완전 똑같은데 생긴 게? 진짜로? 여러분 봐봐요. 똑같아 거의. 진짜 거의 똑같죠 여러분? 운명의 안경? 운명의 선글라스. 너무 잘 샀어 이거 진짜. 그리고 또 하나 요것도 여러분 이렇게 약간 이런 느낌으로 되게 쿨하고 뭔가 시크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 근데 대구 여행 갔을 때 이거 안 입고 있을 수도 있어요. 뭔지 알죠, 여러분? 여행 전에 또 마음이 바뀌면 코디가 또 바뀔 수 있는 거거든. <laughs> 그냥 제가 대구 맛집을 쓸어놓고 올 테니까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시고 그럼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